안녕하세요. 지역 예술인을 만나보는 숨은 그림 찾기 이혜리입니다. 오늘은 무의식 속에서 생명의 본 모습을 찾고 있는 서양화가 권순교 작가를 만나러 왔는데요. 열린 마음의 눈으로 본 작품의 세계 만나러 떠나보실까요? 우리 지역의 숨은 예술인을 찾는 숨은 그림 찾기. 오늘은 작품을 통해 자연과 인간, 그 본연의 모습과의 소통을 이루고 있는 서양화가 권순교 작가를 찾아갔는데요. 추상적인 모습으로 삶의 에너지와 내면에 숨겨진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그의 작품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와, 작가님 되게 신기한 작품들이 많아요. 매력적인 작품들이 많은데요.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랜 시간 우리 미술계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입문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제가 어릴 때 이 해운대라 태어났고 고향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보면 자연 환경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 자연 속에서 크는 감성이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고, 그리고 중학교 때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미술부 들어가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림을 접하게 되고, 아, 내가 살아가면서 이게 내가 선택을 잘했구나. 영원히 내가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지금 작품들을 보니까 굉장히 추상적인 작품들이 많은데 이런 작품들을 만드실 때, 제작을 하실 때 주로 어떤 주제로 작업을 하시나요?
저는 처음에는 주제를 가지고 했었어요. 하다가 보니까 내가 그 주제의 틀 속에 매이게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원초적으로 이제 화면에서 부딪혀가면서 거기서 이 내 속에 가지고 있는 내적인 에너지를, 그리고 어릴 때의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을 한번 표현을 해보자 싶어가지고 주변에 있는 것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이런 것을 많이 차용을 해서 제가 그래서 작품 속에 어떤 데는 굉장히 아메바적인 것도 있고, 아니면 일상적인 우리 품위에서 느껴지는 그런 것도 작품 소재를 쓰기도 하고, 에너지적 원천 힘이 느끼는 건 제가 가능한 한 뭘 표현해야 되는 것은 목적을 없애고 하기 때문에 어떤 힘이라든지 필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생각을 해가면서 작업을 합니다.
권순교 작가는 무의식 그리고 생명에 관한 느낌을 토대로 작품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심층적인 단상을 자유로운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물론 기쁨과 그 이면에 숨겨진 아픔의 교차를 깊이감 있는 붓질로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 딱 들어오니까 정말 멋진 갤러리가 오픈돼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또 다른 장소와는 또 색다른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어떻게 마련된 장소인지 궁금한데요.
저도 저기는 여기에 해운대 고향에서 여기 집이에요. 그런데 이 집이 밑에는 뭐 가게도 있고 또 한때는 제 작업실로 쓰다가 2층은 살림집이었는데, 아, 이거 나이가 들어 나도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싶었어. 차라리 1층에 그러면은 작업실보다는 내 갤러리를 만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시작을 하고, 하나 더는 또 젊은 작가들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운 작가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혹시 작은 공간이나마 전시를 하고 싶다면은 제가 아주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은 안 그러면 무료로 제가 초대를 해서 전시 공간을 기회를 한번 주고 싶고, 그래서 부담감도 줄여드릴 겸 제가 또 문화 공간 하나 즐기는 문화 공간도 만들고 싶어서 그동안에 제가 혼자서 이렇게 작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게 제 하나의 어떤 인생 버킷리스트 중 하나일지도 모르겠어요.
작업하는 순간의 감정과 느낌, 공기의 진동과 흐름을 리듬감 있게 화면에 옮겨내고 있는 권순교 작가. 특히 번지기, 뿌리기, 스크래치 등 현대미술의 다양한 표현 기법들을 사용하는 것과 더불어 거칠고 빠른 붓질로 격정적인 내면 세계를 화폭에 담고 있는데요. 묘사적인 붓질 대신 자유롭게 표현된 붓질로 다양한 감각의 표현을 시도하며 독창성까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작가님, 지금 제 옆에 있는 작품을 보니까요. 흑색과 백색, 모노톤으로 이루어진 이런 작품이 걸려 있는데 이런 작품은 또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보통 색을 이렇게 많이 쓰게 되면은 우리 얼굴에 화장을 하는 것 마찬가지로 딱 바로 드러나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감추기도 하고, 그 색을 쓰면 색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속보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묻혀있는 듯 하면서 거기에 있는 것을 흑백으로 가지고도 색이 있는 것처럼 한번 표현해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계속 도전을 해가고 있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일반적인 뭐 유화나 아크릴로 만든 작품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재료를 사용하신 건가요?
재료는 파스텔입니다. 예, 소프트, 아주 부드러운 파스텔 재질을 가지고 이것은 작품을 한 작품입니다.
파스텔.
그래서 이 작품은 어떤 화면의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보면은 거의 탁자에 놓여져 있는 정물을 단순화시켜서 추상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흑백의 대비라든지 모노톤의 어떤 개조를 가지고, 예, 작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또한 권순교 작가는 자연과 인간의 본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 화려한 색을 배제하고 오로지 흑색과 백색으로 작품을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검은색과 흰색에 자신의 삶을 녹여내 깊은 내면의 이야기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품이 전시된 공간에 이어 실제 작품이 탄생되는 작업실을 방문해봤습니다.
작가님 지금 어떤 작품 활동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이 작품은 특별한 의미는 없고 제가 붓질이라든지 이런 필력을 가지고 어떤 생동감 있는 그런 작품을 흑백으로 가지고 표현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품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해요. 완성하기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한 몇 개월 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거는 일주일 2, 3일 안에도 빠른 속도로 어떤 저하고 어떤 기분이란 작품이 맞았을 경우에는 순식간에 작품을 이루어지기도 할 수도 있고, 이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 또 올리고 또 올리고 밀기도 하면서 끊임없이 시간을 지금 요하고 있는데 한 몇 개월 지금 걸리고 있어요. 그래서 꼭 정하진 않지만은 한 1개월, 일주일 그 사이에 보통 한 작품이 만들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특히 큰 이런 대작 같은 경우에는.
자연에서 얻은 영감을 자신의 심상에 비친 대로 단순화하는 동시에 서양 기하학적인 추상화의 특징까지 녹여내 나만의 방식으로 재구성하고 있는 권순교 작가. 이를 통해 새로운 의미의 인간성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을 완성해 가는 그 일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을 통해서. 어떤 작품의 이즘에 사주에 타협하지 않고 그냥 자기 세계의 자기 고집대로 그냥 꾸준히 작품을 하고 간 작가로만 기억되면 좋겠습니다. 다른 욕심은 많이 없어요. 내 그 완성을 위해서 그림이라는 도구를 내가 이용을 했기 때문에 그냥 그 속에서 쟤를 찾아가고 즐거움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그런 작가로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인간과 자연의 본래 모습을 찾기 위해 오늘도 끊임없이 노력 중인 권순교 작가. 단지 그림의 단순한 배합이나 자유로운 붓질만이 아닌 절제미를 통해 내면의 새로운 의미를 강조하며 가슴속 묵직한 울림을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보다 더욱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의 작품 활동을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